안녕하십니까? 신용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정론에 관해서 말씀 한 구절을 읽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전 예정론을 뒷받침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라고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현재 살고 있는 나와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이 세상이 지어지기 전에 예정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예정론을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모든 일 하나하나가 예정되었다라고 하는 절대 예정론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시각을 조금 건강하게 바꿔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예정되었다라는 말씀보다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라, 그 명령을 좇으라, 기도하라, 노력하라, 헌신하라, 이루어라, 회개하라, 태도를 바꿔라 라고 하는 말씀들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사람 보고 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요청과 기대와 그리고 그런 요청과 기대가 묵살되고 창세전에 이미 그렇게 되기로 결정하였다는 절대 예정론을 지혜롭게 건강하게 섞어서 볼 수 있는 새로운 안경 하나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이 창세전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창세전에 라는 말씀은 이 세상이 존재하기 전에 라는 뜻입니다. 우주 만물, 시간과 공간이 존재하기 그 전이란 얘기죠. 시공간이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이미 예정하시고 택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창세전, 이 단어는 시간이 있기 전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과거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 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현재 시간의 이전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 밖에 있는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이 계신 그 영역을 이야기합니다.
태초 이전에 하나님만이 자존하셨던 그 하나님의 영역, 거기에 택함과 예정이 스스로 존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존재하시기에 택함과 예정도 존재할 수 있는 거지요. 창세전에 택함이 있었다는 것은 택함이라는 것 스스로가 존재할 수 없잖아요. 누가 택한다는 겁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것, 결정하신 것, 그 하나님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창세 전에 택함이라는 것은 곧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시간상으로 과거에 사건이 계획되었다라는 뜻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시간 안에 일을 결정하신 하나님이 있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곧 창세전에 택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어떤 의지를 결정할 때에 시간이라고 하는 예정론에 묶이지 않아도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시간에 하나님이 그분의 일을 결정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창세전의 택함이라는 것을 시간의 결정으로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계셨다라고 믿으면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영어로는 He was, He is, He is to. 하나님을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는 분으로 소개를 합니다. 즉 하나님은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창세 전에 계셨던 하나님이 그 존재성으로 시간 없이 존재하시는 하나님이 오늘날 당신의 뜻을 세우고 결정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이분은 인간의 시간으로 보면 이렇게 간격이 있지만 이 인간의 시간 밖에서 보면 이분은 현재가 과거고 과거가 현재가 되는 그런 시간 밖의 삶의 존재라는 거죠. 그 존재이신 하나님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과 동행하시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기도와 노력과 의지를 요구하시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선하게 살려고 할 때 그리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진리들을 순종하며 읽으며 반응하며 살려고 할 때 그 시간 밖에 존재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반응하시고 역사하시고 새 일을, 새 계획을 창조하시면서 일을 하시는 것, 그것조차도 창세전 하나님이 예정하신 것으로 성경은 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좀 이해가 되십니까? 이걸 그림으로 보여드리면 굉장히 이해가 쉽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을 잠깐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그림에서 보면 시간 밖에 계신, 창세전에 계셨던 그 하나님이 이 시간 안에 오늘날 들어오실 수 있고, 오늘날 들어오시는 그 하나님의 존재하는 시공간은 시간 밖에 영원한 세계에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터치하시고 만지시고 동행하시고 개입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전능성입니다. 창세전에 너희가 택함을 입었다라는 말씀은 시간으로 너희 운명이 결정되었다라는 뜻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늘날 역사하시면 그분의 역사는 과거에 있었던 하나님의 개입과 결정이나 현재에 있었던 하나님의 계획과 결정이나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시간 밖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창세전 택함, 창세전 예정이라고 하는 성경적 시각을 이 시간에 다 설명할 수 없고 다 이해시켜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이 영상으로는 아, 저 신용철 목사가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는지 알겠다 정도만 아, 느껴주시고, 제가 좀 더 이 부분을 정리하여서 영상 하나를 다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창세전의 예정이라는 것이 시간상 과거라는 의미가 아니고 곧 하나님의 전능함, 언제든지 창세전 택함으로 역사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계셨다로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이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오늘날 또 우리를 선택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하면 과거, 현재로 구분이 되어야 하지만 하나님이 선택하는 것은 시간 밖에서 존재하시는 분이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날 그분이 선택하여도 여전히 그분의 시간은 창세전이요, 그리고 현재요, 그리고 미래의 시간의 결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정론을 새롭게 이해할 수 있는 시각을 저와 여러분이 갖기를 부탁드리면서 다시 한번 이 예정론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정론에 대한 성경적 이해의 지평이 넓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